안녕하십니까. 해남 뉴스입니다. 추석을 맞아 이웃 간의 온정을 전하는 송편 나눔 행사가 잇따라 펼쳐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해남지구협의회는 지난 23일 쌀 200kg 상당의 송편을 빚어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게 전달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이에 앞서 해남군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30여 명은 송편과 기부 물품을 모아 해남지역 중증장애인 117세대에게 전달했습니다. 24일에는 해남읍 부녀회들이 모여 송편을 빚는 시간을 가지며 코로나19로 인해 자칫 소홀해질 수 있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해남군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추석을 맞아 코로나19로 인해 가족과 함께 보내기 힘든 장애인들에게 따뜻한 추석을 선물했습니다. 지난 23일 복지관 직원들은 직원들이 직접 만든 김 부각과 마스크, 생활필수품 등 선물꾸러미를 장애인들의 집에 방문해 전달했습니다. 또한 타지에서 고향으로 내려오지 못하는 아들 부부를 대신해 사진으로 액자를 만들어 안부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오는 28일까지 관내 장애인 가정 150세대를 방문해 꾸러미와 앨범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의료 공백 최소화를 위한 종합대책이 수립됐습니다. 해남종합병원과 해남우리종합병원은 일별 응급실 전담 의사를 24시간 운영하고 휴일 지킴이 약국은 당직 의료기관 인근을 중심으로 지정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해남읍은 추석 당일인 10월 1일을 제외하고 생활 쓰레기와 음식 쓰레기를 정상적으로 수거합니다. 연휴 기간 땅끝 전망대, 공룡박물관 등 주요 관광지는 야외 시설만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군민광장 지하주차장은 연휴 기간 무료 개방됩니다. 조창익 전교조 전 위원장이 최근 대법원의 법외노조 통보 취소 판결에 따라 해고된 지 4년 7개월 만에 교사로 복직했습니다. 지난 17일 조창익 교사는 전교조 전현직 조합원과 전공노 해직 공무원, 장성모 해남교육장의 환영을 받으며 해남 제1중학교로 첫 출근했습니다. 조창익 전 위원장은 4년 7개월 만에 복직이어서 감개가 무량하지만 정년이 내년 2월로 5달밖에 남지 않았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전라남도에서는 조 전 위원장을 포함해 모두 3명이, 광주에서는 1명이 복직 발령을 받고 교단으로 복귀했습니다. 9월 28일부터 산물벼 2,100톤을 시작으로 12월까지 공공비축미 매입이 진행됩니다. 올해 해남군에 배정된 물량은 12,080톤으로 전남 최대 규모이며 10월경 논타작물 재배 인센티브 물량이 추가로 배정될 예정입니다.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은 수확기인 10월부터 12월까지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기준으로 결정하게 되며 중간 정산금은 매입 직후 3만 원을 지급하고 최종 정산금은 12월 말까지 지급합니다.
현재 종이로 발행되고 있는 해남사랑 상품권의 단점을 보완코자 내년 1월부터 카드형이 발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 4월부터는 모바일형 해남사랑 상품권도 발행하는 등 해남사랑 상품권의 편의성과 안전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지난 15일 군청 상황실에서 한국조폐공사와 업무 협약을 맺고 전자식 해남사랑 상품권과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60대 택시기사가 기지를 발휘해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20년 넘게 개인 택시 일을 하고 있는 이창재 씨로, 이 씨는 평소 안면이 있는 80대 손님이 자신의 택시를 부른 뒤 급하게 은행으로 가서 돈을 찾아야 한다는 말에 보이스피싱을 직감했습니다. 이 씨는 보이스피싱이 의심돼 어디서 전화가 왔는지 확인해보니 국제전화였고 은행으로 가는 도중에도 전화가 걸려왔다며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어 다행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해남군이 코로나19 대비 축제 개최 방안을 모색하고자 전문가들을 초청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광주대 최동희 교수와 동신대 김영미 교수 등 미남축제의 보완점들을 발표하는 주제별 토론에 이어 비대면 여행과 같은 스마트 관광 혁신 사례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해남군은 작년 처음 개최됐던 미남축제가 코로나19로 인해 정상적으로 개최되기 어려운 것으로 판단해 무대 중심의 축제에서 벗어나 맛 관광 콘텐츠로 변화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명현관 해남군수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 상인들을 응원하기 위해 해남읍과 황산면 5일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시장 상인들과 만난 명 군수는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시장 상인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귀성과 역귀성을 자제하고 전통시장 이용 시 마스크를 착용해 건강한 명절을 날 수 있도록 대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해남군 전체 국민에게 KF94등급 마스크가 1인당 5매씩 배부됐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코로나 전염을 막는 최고의 방법은 마스크 착용으로 모든 국민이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도록 배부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지난 8월 21일자로 실내외 어디서든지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으며 오는 10월 13일부터는 과태료 부과 등 미착용 단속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